어, 쿠다입니다. 자, 오늘은 로블록스 탈출맵인가. 일단은 탈출맵은 맞는 것 같은데 일단 그래니 탈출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하실? 또 있군요. 누가 계속 종치는데? 이건 뭐야? 어, 어떻게 했더라? 아유, 그장이 상제 올라가네. 어, 드라이버다. 드라이버로. 아, 건전지, 이런. 그거였나? 파란키? 파란키다. 어? 그럼 내가 가져가야겠다. 일단. 아니고. 드라이버로 아홉 개의 물건을 놓을 수 있는데요. 어? 석탄? 맞아. 오케이. 그래, 이제 끝났다. 뭐라고 써있는 거야? 그래니가 이쪽에 분명 껴있었는데. 어디 갔어? 어, 리퍼. 아, 리퍼니까 오버워치 리퍼 생각난다. 파란 키로 이거였나? 아니고. 배터리는 있는 것 같고. 이쪽은 이쪽 구역인 것 같은데. 응, 맞지? 맞네. 어, 배터리?
예. 아, 누가 계속 문 여냐. 아우, 시끄러. 석궁 준비. 석궁이 있어야 산다. 샷건 만들 수 있나? 모든 그래니 샷건 만들어. 할머니가 어디 있을까? 뭐야? 어, 뭐야? 이런 데가 있었나? 음, 마스터키? 이번에는 캐릭터 재설정을 했다가 다른 데로 이동. 제가 이쪽 그때 파란색을 갔으니까 이번엔 보라색. 보라색이 진짜 지하실 같은데 이쪽이 지하실로 통하는 데인데 거의 안으로 볼게야겠다. <coughs> 음. 쪽에서 뛰어내리고 싶다. 어? 방금 누가 죽는 소리가. 가봐. 나도 죽을래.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후원과 댓글과 좋아요 또 뭐였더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